안녕하세요 여러분, 켈리쌤입니다. <laughs> 오늘은요, 여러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도 상담을 많이 해주신 지방에서 서울로 임용을 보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 영상에 대한 요청이 좀 많았던 터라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. 우선 저는 대구에서 태어났고 처음에 경북으로 시험을 쳐서 일 년 반 정도 근무를 한 뒤에 의원면직, 쉬운 말로 사직이죠. 의원면직을 하고 서울로 그해 임용을 다시 쳐서 어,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서울에 온 지는 한 오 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켈리쌤, 서울에 사니까 어때요? 서울 좋나요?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면 뭐 저는 나름대로 지금까지도 만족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 성향이 어, 얼마 전에 제 엠비티아이가 엔에프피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항상 새로운 걸 굉장히 좋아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에서 열정을 많이 느끼는 편이라 이런 저 같은 사람한테 대도시 서울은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고 사람도 많고 여러 가지 기회가 있는 곳이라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던데 한강이라던가 그 광화문 근처를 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전통적인 건축물들과 현대적인 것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서울은 굉장히 독특하고 예술적이고 영감을 주는 도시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사실 <laughs> 저도 서울을 살면서 종종 정말 아, 팍팍하다. 아, 대구 가서 살면은 훨씬 넓은 본가에서 여유롭게 살 수 있을 텐데 힘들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건 사실이에요. 현실적으로 진짜 좀 경제적으로 팍팍하고 교사 월급으로 좀 졸라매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특히나 본가에서 학교를 다니게 되면 주거비라든가 뭐 식비라든가 이런저런 면에서 절약이 될 텐데 그런 면들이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따로 살게 되면 다 제 돈으로 나가는 거니까 음, 진짜 좀 힘들죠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어떤 분들이 서울에 올라왔을 때 좀 후회하지 않고 오랫동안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지 이야기를 해볼 거고, 어, 이런 유형의 경우에는 좀 서울에 임용치는 거는 별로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분들을 위해서 어떤 대안이 있는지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서울에 정말 올라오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유형은 첫 번째로는 저처럼 인생의 가치가 좀 새로운 경험? 음, 새로운 도전? 이런 것에 많은 중점을 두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서울에 오면 참 좋아요. 여러분이 뭔가를 배우고 싶다고 생각했을 때 그것을 가르쳐 줄 만한 사람이 서울에는 항상 있지요. 음, 어떤 종목이 됐든 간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이제 서울에 많이 올라와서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배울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. 그리고 문화예술적으로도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, 또 교사가 어떤 커리어 면으로 성장하고 싶다고 했을 때도 수도권에 있는 것이 기회를 잡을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. 지방에 있다고 해서 못하는 건 아니에요. 자신의 능력이 있고 어떤 뭐 연구대회라던가 여러 활동을 해서 실적을 낸다면 더 빠르게 알려지는 건 지방에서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신규 때 수업 연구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았더니 그 지역은 좀 작은 지역이잖아요. 그러니까 바로 그 지역에서 저에게 강의 요청이 들어오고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작은 지역에서 뭔가 알려지게 되면 그 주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연수 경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빨리 쌓으시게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선 좀 좋은데, 사실 우리가 좀 전문성을 인정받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잖아요. 내가 노력을 했다 하더라도 연구대회 같은 거 수상을 못할 수도 있고, 근데 이런 분들이 커리어를 쌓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저는 교원 학습 공동체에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들어가 있는 몽당 분필이라던가 참샘스쿨이라던가 좀 약간 규모가 있고 많은 선생님들이 활동하고 계신 그런 공동체에 들어가면 그 단체 자체에게 어떤 외부적인 일들이 제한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교과서 집필을 할 건데 여기 좀 능력 있는 선생님들 좀 보내주세요 라든가, 우리 이런 책을 집필할 건데 여기 들어갈 삽화 작업을 하실 분들이 필요해요. 혹시 그림 잘 그리는 선생님 없으신가요? 뭐 이런 식으로 외부의 일이 들어온단 말이죠. 그러면 이런 단체에 있었던 덕분에 그런 기회들을 알게 되고 지원을 해서 어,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늘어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교원학습 공동체에 들어가는 게 커리어적으로 성장하고 싶으신 선생님들한테는 되게 좋은데, 이런 규모가 큰 모임 같은 경우에 전체 모임이 보통 수도권에서 열려요. 주로 서울에서 열리죠. 그러니까 경기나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좀 부담 없이 이런 것들을 참여할 수도 있고 인맥을 넓히기도 쉽겠죠. 자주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. 또 개인적으로 연수, 강연, 방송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도 보통 그런 방송사 같은 것들이 다 수도권에 터를 잡고 있잖아요. 미팅이나 촬영이 잡히더라도 이렇게 수도권에 와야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활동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약간 수도권에라도 사시는 게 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그래서 새로운 경험 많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, 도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서울 되게 추천하고요. 그리고 서울에 너무너무너무 살고 싶어서 걸리는 병이라고 해서 우리가 서울병이라고 하지요. <laughs> 주로 어떤 분들이 서울병에 걸리냐면 고등학교 때 서울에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제 서울 교대가 아닌 이상 다른 교대는 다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이제 교대를 가기 위해서 지방에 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서울에 가고 싶은 그 마음이 어, 사라지지 않은 거죠. 어린 시절에 나의 그 서울에 가고 싶어 했던 내가 아직 내 마음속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어, 서울에 못 갔더니 너무 그게 한이 돼버린 거죠. 그렇게 해서 서울병에 걸리신 분들. 근데 이 서울병이 어떻게 해서도 안 나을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정말 우울증에 걸릴 것 같아.
이런 분들은 제가 그냥 서울 임용 쳐보시라고 얘기를 합니다. <laughs> 왜냐, 그거는 이렇게 서울에 안 살아보면은 잘 안 낫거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이제 서울에 원래 본가가 있는데 지방으로 교대를 가게 돼서 어쩌다 보니까 가족과 함께 살려면 서울에 오셔야 되는 분들, 그리고 서울에 있는 사람과 결혼을 해가지고 가족이 합쳐지기 위해서는 꼭 서울에 와야 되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서울에 치면 당연히 좋지요. 그런데 제가 서울에 오기를 별로 추천하지 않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, 이제 그냥 막연하게 서울에 대한 로망이 있는 분들, 뭐 난 서울의 건축물들이나 이런 분위기가 좋아요, 사람들이 열려있는 것 같아요, 뭐 이런 식으로 좀 로망이 있는 분들한테는 약간 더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 이야기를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서울은 좀 젊을 때 살아보기에 좋은 도시라고 얘기를 한 게, 저도 점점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서울살이가 팍팍하다, 즐거움보다 또 뭔가 현실적인 무게감이 더 느껴지더라고요. 왜냐면 일단 집세가 너무 비싼 게 사실이에요. 우리가 원룸을 하나 얻는다고 했을 때 서울 같은 경우는 보증금 한 천, 이천에 월세가 아무리 싸도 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. 관리비 포함해서. 왜냐하면 교대를 졸업하시는 분들 중에 여자분들이 많은데, 여자분들은 이제 아무 때나 또 살기가 조금 어렵잖아요. 치안이 좀 중요하고 그래도 사람이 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규모의 공간에 살려고 생각을 했을 때, 어, 아주 싼 집이 잘 없습니다, 서울에. 음, 그래서 한 오륙십 생각하셔야 돼요. 저도 계속 오랫동안 월세에 살았고요. 전셋집으로 옮기려고 하면 전세가 제가 처음에 올라왔을 때 그 당시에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조건의 집들은 한 칠, 팔천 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찾아보니까 기본 한 일억은 줘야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 주변의 젊은 선생님들 다 봤을 때 대부분 전세를 얻으려고 하면 자신의 대출 플러스 부모님의 도움을 좀 받더라고요. 그래서 부모님께서 좀 원조를 해줄 수 있는 분이면은 그래도 뭐 괜찮을 수 있는데, 정말 온전히 자신의 힘으로 다 해야 되는 분들은 서울에 왔을 때 지방에서 학교를 다니는 거에 비해서 좀 많이 팍팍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마냥 서울의 분위기가 좋아서 서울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서울에 여행을 많이 오시라는 말씀을 드려요. 주말이라든가 좀 긴 연휴라든가 방학 때, 우린 또 방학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서울에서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그 지역에 에어비앤비를 잡아가지고 막 한 달씩 이렇게 사시면 충분히 서울에 많은 곳들 다 여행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나는 서울에 올 때마다 항상 재밌고 즐겁고 이 서울이라는 곳이 나에게 어떤 휴가지, 뭔가 별장 같은 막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, 서울에 아예 오셔서 살게 되면은 그런 느낌이 잘 안 들어요. 내가 평소에 예쁘다고 생각했던 그런 곳들 평소에 학교 다니고 바빠가지고 잘 못 갑니다. 음, 한강 맨날 못 가요. 너무 바빠요.
어, 저도 제가 시청이나 이쪽을 좋아하지만 한 달에 많이 못 가거든요. 여러분이 주말에 시외 버스를 이용하시거나 케이티엑스 중에 기간을 정해두고 정기권으로 끊는 티켓을 끊으시면 거의 반값에 서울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 방법을 좀 생각해 보시고, 아니면 파견 제도도 있습니다. 예, 도지역에서 서울로 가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파견이나 교환 제도는 각 지역에서 선생님들 수가 일 대일로 딱 교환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수가 맞아야지 가능하거든요. 어, 제가 경북에서 지원을 해봤을 때는 서울에서 경북으로 오고 싶어 하시는 분이 없어서 힘들었어요. 하지만 지방 도시들, 뭐 대구, 부산, 광주 이런 곳들은 좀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곳들에 임용을 치신 분들은 파견 제도도 노려보실 수 있겠어요. 그리고 본가에 살 수 있다면 좀 경제적으로 좀 저금을 많이 해가지고 대학원, 우리는 휴직 제도가 있잖아요. 그래서 휴직하고 대학원 가서 뭐 이 년 정도 서울에서 지내시면서 공부를 하고 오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요즘에 오 년 정도 근무하고 나면은 자율휴직 제도가 있거든요. 한 일 년 정도 무급으로 쉴 수 있는 막 그런 휴직 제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정말 서울에 살고 싶으시면 뭐 그런 방법도 있죠. 음, 돈을 좀 모아가지고 뭐 일 년 내내 서울에서 놀다가, 음, 돌아갈 수도 있는 거고, 좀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꼭 서울에 임용을 쳐야지만 나는 서울에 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. 요즘에 임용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. 서울이 제가 시험 칠 때만 해도 오백에서 구백 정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뽑았었는데 올해는 거의 뭐 삼백 정도밖에 안 뽑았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임용 상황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서울에 무작정 계속 지원을 하셨을 때는 임용 합격을 못하고 불안정한 상태로 계속 지내게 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정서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가 커지고 막 우울증에도 걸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수험 생활이 길어지는 거에서 스트레스가 강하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무조건 서울을 지원해보겠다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곳에 가고 시간이 날 때마다 서울에 놀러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임용 상황이 예전에 비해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음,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. 뭐, 난 서울에 너무 오고 싶은데, 근데 나는 내 집 마련은 정말 하고 싶다. 그때 이제 서울 안에서만 꼭 집을 구하겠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, 이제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시게 되면 우리 선생님들 중에 사실 절반 정도는 경기도에서 출퇴근을 하세요. 그래서 신혼부부가 되시고 서울에서 정 집을 얻기가 힘들면 사실 서울 사람들은 경기도에서 조금 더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집을 얻어가지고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꼭 불가능한 건 아니다. 그리고 경기도라고 해서 꼭 서울에서 막 한 시간 이상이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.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차로 뭐 이삼십 분 거리 안에 있는 경기도 지역이 많이 있거든요.
그러니까 그런 곳에 집을 얻어서 사시는 분들도 많아서 그런 고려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젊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월세가 너무 비싸다 그러면 공무원 임대 아파트나 아니면 청년주택 같은 걸 좀 노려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<laughs> 저는 지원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이게 좀 당첨 운도 있어야 돼요. 되게 빠르게 쉽게 당첨된 친구들도 보긴 봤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가능성이 있다고는 말씀드리지만 어, 이게 사람이 비면은 그 다음 사람을 채우는 구조라서 내가 원하지 않는 시기에 갑자기 붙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계약된 집이 있어서 못 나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, 그거 믿고 올라오기에는 약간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뭐 그런 제도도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지방에서 서울로 오시는 거에 대해서 주절주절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자신의 성향을 잘 분석하고 어떤 것을 더 추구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많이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경제적으로 좀 많이 안정을 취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기가 어렵고요. 새로운 경험, 도전 이런 것들에 좀 더 중심을 두시고, 아니면 뭐 서울에서만 꼭 할 수 있는 문화활동, 취미활동 이게 나한테 더 많은 행복감을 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서울에 오시라고 굉장히 강하게 권유를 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어, 진지하게 잘 고민하셔가지고 선택하시길 바라고요. 우리는 또 다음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Some days there's no one else who loves me like you used to.